열린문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리오 팟캐스트 묵상과 기도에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말씀 묵상과 기도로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귀한 시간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매일 성경 묵상 본문은 열왕기상 이십이 장 이십구 절로 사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의 왕과 유다의 여호사밧 왕이 길르앗 라못으로 올라가니라. 이스라엘의 왕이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나는 변장하고 전쟁터로 들어가려 하노니 당신은 왕복을 입으소서 하고 이스라엘의 왕이 변장하고 전쟁터로 들어가니라. 아람 왕이 그의 병거의 지휘관 삼십이 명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작은 자나 큰 자와 더불어 싸우지 말고 오직 이스라엘 왕과 싸우라 한지라. 병거의 지휘관들이 여호사밧을 보고 그들이 이르되 이가 틀림없이 이스라엘의 왕이라 하고 돌이켜 그와 싸우려 한즉 여호사밧이 소리를 지르는지라. 병거의 지휘관들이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 아님을 보고 쫓기를 그치고 돌이켰더라. 한 사람이 무심코 활을 당겨 이스라엘 왕의 갑옷 솔기를 마친지라. 왕이 그 병거 모는 자에게 이르되 내가 부상하였으니 네 손을 돌려 내가 전쟁터에서 나가게 하라 하였으나 이날에 전쟁이 맹렬하였으므로 왕이 병거 가운데서 붙들려 서서 아람 사람을 막다가 저녁에 이르러 죽었는데 상처의 피가 흘러 병거 바닥에 고였더라. 해가 질녘에 진중에서 외치는 소리가 있어 이르되 각기 성읍으로 또는 각기 본향으로 가라 하더라. 왕이 이미 죽음에 그의 시체를 메어 사마리아에 이르러 왕을 사마리아에 장사하니라. 그 병거를 사마리아의 못에서 씻음에 개들이 그의 피를 핥았으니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거기는 창기들이 목욕하는 곳이었더라. 아합의 남은 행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과 그가 건축한 상아궁과 그가 건축한 모든 성읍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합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아들 아하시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합은 아람과의 동맹을 맺은 지 삼 년 후 길르앗 라못을 되찾기 위해 유다왕 여호사밧과 연합하여 아람과 전쟁하기로 결정합니다. 여호사밧은 아합이 부른 사백 명의 선지자 외에 또 다른 선지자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알기 원했고, 그래서 아합은 미가야 선지자를 부릅니다.
미가야는 다른 선지자들이 전쟁에 올라가라는 말은 결국 아합을 죽음으로 몰고 가는 거짓 예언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아합은 미가야의 경고를 무시하고 아람과 전쟁하기 위해 길르앗 라못으로 올라가죠. 길르앗 라못은 이스라엘에서 동쪽으로 약 사십 마일 정도 떨어진 요단 동편의 주요 대로가 만나는 전략적 위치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합은 아람과 전쟁하여 이곳을 되찾을 기회를 엿보고 있었는데요. 막상 전쟁에 나아갈 때는 미가야의 예언이 마음에 걸렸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는 왕복을 입지 않고 다른 사람인 것처럼 가장하면 죽음을 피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대신 여호사밧에게 왕복을 그대로 입으라고 부탁했는데 그 이유는 여호사밧이 자기 대신 적들의 공격 대상이 되게 하려는 지극히 악하고 이기적인 의도였죠. 아합은 그래서 그렇게 변장을 하고 전쟁터로 들어갑니다. 아람 왕은 그의 병거 지휘관들 서른두 명에게 특별한 명령을 내렸습니다. 작은 자나 큰 자와 싸우지 말고 오직 이스라엘 왕과 싸우라고 지시한 것입니다. 병사들보다는 왕을 잡는 것이 가장 확실하게 승리하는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왕이 죽으면 군대는 그대로 흩어지기 마련입니다. 이런 작전 명령에 아람 왕의 지휘관들은 왕복을 입고 있는 여호사밧을 보고요. 그가 이스라엘의 왕인 줄로 착각하고 그에게로 돌아가서 싸우려고 달려들었습니다. 그때 여호사밧은 큰 소리로 부르짖었죠. 그 순간 지휘관들은 자신들이 쫓고 있던 사람이 이스라엘의 왕 아합이 아닌 것을 확인하게 되고 추격을 멈추고 돌아서게 됩니다. 역대하 십팔 장 삼십일 절 말씀에 보시면 여호사밧이 소리를 지르매 여호와께서 그를 도우시며 하나님이 그들을 감동시키사 그를 떠나가게 하신지라고 말하면서 여호사밧이 여호와의 도우심으로 목숨을 건진 사실을 분명하게 기록에 남겨줍니다. 이렇게 여호사밧이 여호와의 도우심으로 죽음의 문턱에서 살아난 반면에 아합은 우연히 어떤 사람의 의도 없이 쏜 화살에 맞게 됩니다. 여기서 본문은 무심코 활을 당겼다, 갑옷 솔기를 맞췄다 라고 표현하는데 이렇게 아합이 기적에 가까운 확률로 화살을 맞았다는 것은 하나님이 주관하신 일임을 보여줍니다. 아합은 미가, 미가야를 통해 들은 예언을 피하려고 왕복을 입지 않았고 대신 여호사밧을 미끼로 세웠으며 갑옷까지 챙겨 입었지만 여호와께서 날려보내신 화살은 결코 피할 수 없었습니다. 이처럼 아합이 여호와의 명령을 어기고 그분의 손과 눈을 피하려고 한 것은 참 어리석은 행동이었고 그 결과는 너무나도 비참했습니다.
화살에 맞은 아합은 치료를 받기 위해 급히 전쟁터를 벗어나려고 노력했지만 싸움이 점점 치열해지고 그의 병거는 사방으로 막혀서 오도 가도 못하다가 하루 종일 피를 흘리고 결국 숨을 거두게 됩니다. 아합 왕이 죽고 저녁 무렵이 되자 각자 집으로 가라는 소리가 울려 퍼지고 아합의 죽음이 확인된 후에 모든 전쟁은 끝이 납니다. 이에 목자 없는 양같이 흩어진 이스라엘이 각각 평안히 자기 집으로 돌아갈 것이라는 미가야의 예언은 성취되었고요. 그 반면에 평안히 돌아올 것을 장담했던 아합은 시신이 되어 사마리아에 도착합니다. 사람들은 그를 사마리아에 장사했는데 아합이 탔던 병거를 사마리아 못에서 씻자 개들이 와서 그 피를 핥았습니다. 이것은 그 전에 엘리야가 전했던 아합의 피를 개가 핥을 것이라는 예언이 성취된 것을 보여줍니다. 또한 그곳은 창기들이 목욕하는 곳이라고 언급되어 있는데 이러한 설명은 아합의 죽음에 치욕과 경멸이 더해졌음을 의미하기도 하죠. 본문 삼십구 절과 사십 절 말씀은 아합의 업적을 이야기해 주는데요. 특별히 그가 건축한 상아궁을 언급합니다. 아합이 사마리아에 상아로 만든 호화로운 궁전을 만들었다는 것은 솔로몬이 예루살렘에 백향목 궁을 만든 것과 비교되는 것이고요. 아합이 다스렸던 그 왕국이 매우 부유했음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열왕기의 저자는 그의 상아궁에 큰 의미를 두지 않고 한마디만 언급하고 넘어갑니다. 역사적인 측면에서 볼 때 아합은 북이스라엘에서 가장 큰 권세를 누린 왕으로 평가될 수 있었지만 하나님 보실 때에는 가장 악한 왕으로 낙인이 찍히고 만 것입니다. 그것은 그의 아내 이세벨이 여호와 신앙을 없애려고 바알 숭배를 펴들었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아합에게 여호와께 돌아올 기회를 여러 번 주셨지만 결국 아합은 이런 모든 기회들을 저버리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삶은 생명에서 떠난 것입니다. 지금은 성공처럼 보일지 몰라도 결국에는 실패로 끝날 것이 분명합니다. 그 전형적인 모습이 아합의 인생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태도가 그의 운명을 결정지었습니다. 멈춰서야 할 때 멈추지 못하면 악이 죽음으로 멈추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발걸음을 멈추게 하고 다시 옮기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또 원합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아멘.
이제 공동체를 위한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한 마음으로 기도하기 원하는데요. 먼저 교회를 위해서 열린문 교회가 예수님만을 주인 삼고 서로 사랑하기를 힘쓰며 함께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도록, 또한 참된 제자 되어 제자 삼는 복음의 일꾼들이 많이 세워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 국가들, 특히 미국과 한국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 경제, 무역, 안보, 정치 등 불안한 정국을 간섭해 주시도록, 또 국민들의 마음이 불안으로 인해 나눠지지 않고 하나님의 관점으로 이 시대를 바라보고 분별하는 지혜를 얻을 수 있도록 중보해 주십시오. 하나님 나라 선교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의 분쟁 상황을 놓고 간절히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이 분쟁이 중동 전쟁으로 확산되지 않도록 빠른 시일 안에 모든 것이 끝나고 진정한 샬롬이 임하도록, 또 현재 고통과 위협 속에서 있는 모든 이들을 보호해 주시고 위로해 주시기를 위해서 기도 부탁드립니다. 이런 기도 제목들 뿐만 아니라 각 가정과 일터와 교회를 위해 기도하실 때 하나님께서 풍성한 은혜 더해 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